자, 13강 3번. When you are creating your presentation, always ask yourself how technical you really need to be. 자, 일단 첫 번째 문장의 주제에 대한 키워드를 다 보여주고 있어. 자, 먼저 내가 발표를 자료를 만든다. 그지? 그러니까 본인이 발표 자료를 만들 때. 자, 명령문으로 말했기 때문에 이게 요지가 되는 거야. 너 스스로에게 물어봐라. 뭘 물어봐? 자, how technical you really need to be. 네가 얼마나, 자, technical은 기술적이란 말로 번역을 해야 될까? 전문적이란 말로 번역을 해야 될까요? 우리가 알기로는 technical은 기술이라고 알고 있지만 우리가 이런 academic한 분야 technical은 전문적이란 뜻이야. 네가 얼마나 전문적이 돼야 되는지를 갖다가 스스로에게 물어보라는 거지. 그래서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말하는 이게 지금 도입부 문장을 썼는데 말하고 싶은 내용이 이제 어떻게 technical한지를 갖다가 뒤에서 설명해 줄 거야. 그리고 그 다음 문장을 이걸 풀어 설명해 준다는 거지. 그리고 첫 번째 문장에 보면 when you are creating your presentation을 갖다가 자, you are를 가로하면은 어떤 용어가 되지? When creating이 되지. 그래서 바로 이런 거를 우리가 뭐라고 그래? 접속사 플러스 분사구문이라고 하는 거야. An oral presentation is not going to be as effective or efficient as a written report in conveying technical facts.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이 사람이 말하는 요지는 뭐냐면 구두 발표는 그렇게 효과적이거나 효율적이지 않다는 거지. 효과적인 거랑 효율적인 건 다른 거야. 효과는 어쨌든 사람한테 전달력을 주거나 이해를 시키는 거고 효율은 시간 투자 노력 대비 얻어들일 수 있는 효과이기 때문에 어쨌든 비교를 한 거지. 구두로 발표하는 거랑 그다음에 서면으로 이걸 주는 거랑 차이가 뭐냐면 이 구두는 말로 하는 걸 말하는 거야. 말로 하는 건 효과적이지 않습니다. 어떤 면에서 in conveying 좋은 단어야. 그래서 바로 전문적인 사실을 전달할 때는 뭐가 더 효과적이다? Written report 효과적이라는 얘기를 하면서 자, 그래서 어떡하라는 거지? So if you want to convey raw data or lots of detailed information. 자, 이게 결국 뭘 가리키는 거지? Technical facts가 되는 거겠지. 그지? 만약에 네가 어떤 데이터라든가 많은 자세한 정보를 전달하고 싶다면 consider pushing that material out of your presentation and into handouts or documents you can email out to your audience. 이게 이제 이 사람의 제안인 거야. 네가 만약에 그런 전문적인 팩트를 갖다가 전달하고 싶다면 바로 뭘 고려하라고? 그 자료를 갖다가 발표에서 빼내서 다른 handout document, 즉 뭘 말하는 거지? Written document로 만들어라. 그리고 그걸 네가 직접 줄 수도 있지만 you can email out to your audience. 저 뭐지? 참여한 청중에게 이메일로 굳이 보낼 수도 있다는 거지. 아니면 alternatively offer to meet personally afterwards with those who are interested in the important details. 또 다른 방법도 있어.
그렇지 않다면 제안을 하라는 거야. 내가 뭐뭐 해주겠다고. 그래서 개인적으로 만나겠다고 말해라. 언제? 발표 끝나고. 누구랑? 바로 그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지? 바로 who are 이 자료에 관심을 가진 사람들하고. 그런 식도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직접 자료를 줄 수도 있고 아니면 만날 수도 있고. So 결론. Use your presentation to draw out the key conclusion or take home messages. Take home은 집으로 가져간다는 뜻 아니고 중요하다는 뜻이야. Key, important 뜻을 갖는 말이야. 선생님이 그래서 시험 볼 때 오히려 여기다가 단어를 바꿔서 출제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빈칸을 쓰라고 그럴 때 take home 같은 거 쓰라고 그러면 시험 문제 생각보다 애들이 너무 어려운 단어만 외우다 보니까 이렇게 쉬운 단어를 쓰라고 그러면 못 쓸 때가 되게 많아. 자, 그래서 바로 발표를 할 때는 바로 중요한 정보나 메시지만 끌어내고 그 다음에 invite, 이거는 초대하다가 아니라 권하다는 뜻이야. 바로 audience한테 바로 to find extra detail을 elsewhere, 다른 곳에서 바로 그런 세부적인 정보를 찾도록 권해라. 다른 사람들한테 이렇게 하라고 해라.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invitation이란 말이 영어로 어감이 상대방한테 뭐뭐 하게끔 하는 느낌이 있어. 권하다? 약간 이런 느낌. 자, 그럼 오늘 같은 경우는 elsewhere가 가리키는 게 뭐겠어? 바로 이메일에 그런 written document를 통해서 자료를 보거나 아니면은, 그지? 나중에 따로 만나는 그 위에 말했던 다른 방법이니까 발표 시간이 아닌 다른 방법을 얘기하고 있다. 그래서 오늘은 내용은 되게 쉽고 그 다음에 이 시험 문제 자체가 원래 무관한 문장이었으니까 오늘은 시험 문제 물어보면 이 사람의 요지나 주장을 물어볼 수 있지. 그지? 일단 기본적으로. 그 다음에 그 alternatively라는 말이 어디에 삽입이 들어가면 좋은지 물어볼 수 있어. 왜냐하면 이게 순서상으로 봤을 때 배열을 봤을 때 이게 들어갈 위치가 되게 중요하거든. 그래서 뭐 대안으로는 이렇게 할 수도 있다라고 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어법은 많이 어렵진 않은데 일단 뭐 형광펜 좀 표시 부분에 대해서 보고서 아, 이거 내가 어법 이해가 안 되면 나중에, 그치, 수업 시간 질문하는 그 오형식도 있고 형용사도 있고 동명사도 있고 됐기 때문에 이 문제는 일단 기본적으로, 그치, 어법도 가능하다. 오케이?